안녕하세요. 퍼즐교실 권쌤입니다. 이 시간에는 수연산 퍼즐 A클래스 일 번 수 넣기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. 일 번 일부터 오까지의 수를 한 번씩만 사용해서 직선상의 합이 십이 되도록 수를 넣어보세요. 이 문제에서 중요한 조건은 먼저 일부터 오까지의 수를 한 번씩만 사용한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 직선상의 수들의 합이 십이 되도록 수를 넣는다는 점입니다. 마지막으로 아래 그림을 보면 이와 삼과 사는 있지만 일과 오는 없다는 점입니다. 문제를 해결할 시간을 일 분 드리겠습니다. 차분히 생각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. 이 문제에서 일과 오까지의 수 중에서 사용한 이, 삼, 사는 제외한 일과 오를 빈 원 안에 넣으면 됩니다. 이 문제에서 먼저 해결할 부분은 두 개의 수가 있는 세로줄을 먼저 생각해 보면 됩니다. 직선상의 수들의 합이 십이므로 세로줄을 보면 이 더하기 가운데 원 더하기 삼은 십이 되려면 가운데에 들어가는 원이 오가 돼야 되겠죠? 예, 맞습니다. 그 다음 가로줄을 보면 왼쪽 원 더하기 오 더하기 사가 십이므로 왼쪽 원에 들어갈 수는 일입니다. 이렇게 정답 해결하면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.
모두 쉽게 해결하였나요? 이 문제에서 중요한 점은 주어진 조건을 충분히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. 다음 문제에서도 주어진 조건을 잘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하도록 합니다. 감사합니다.